나의 아버지, 주께서 먼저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셨으면 결코 나는 주님의 사랑 안에서 복을 구할 수 없었습니다. 주의 성령께서 은혜로 나를 격려하셔서 주님을 찾게 하셨으며 예수 안에서 이루신 화해를 내게 알려주셨고 나를 가르치셔서 그 화해를 믿게 하셨으며 나를 도우셔서 주님을 나의 하나님이요 나의 분깃으로 삼게 하셨습니다. 성령께서 주님의 사랑을 더욱 알아가고 경험하게 하시며 영광에 이를 때까지 그 사랑 안에서 걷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로서 보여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영원히 찬양하오니 주께서는 그 사랑으로 나를 택하여 예수 안에서 믿음으로 주님의 자녀 되게 하셨습니다. 내게 주님의 자녀로 살고자 하는 열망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나의 형제 되시는 예수 안에서 나는 새로 태어났고 억제하시는 모든 능력을 얻으며 새롭게 하시는 모든 은혜를 얻습니다. 내가 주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사랑함은 모두 주님의 성령으로 인함입니다. 신자로 살아가는 모든 목적을 위하여 내 심령을 강하게 하소서. 성령으로 하여금 예수께 대한 나의 권리를 지속적으로 깨닫게 하시며 예수 안에 있는 주님의 풍성한 사랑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게 하소서. 성령께서 내 안에 거하셔서 나로 예수와 하나 된 연합을 알게 하시고 예수와 더불어 지속적인 사귐을 시작하게 하소서. 주님의 성령으로 날마다 주님을 위해 살며 주님의 사랑 안에서 기뻐하고 주님의 아들에게 주신 사랑을 내게도 동일하게 주셨음을 알며 반석 위에 지은 집같이 그 사랑 안에 뿌리 내리고 터를 잡게 하소서. 내가 아는 것은 미약하오니 예수 안에 있는 주님의 사랑을 더욱 알아가고 힘써 그 사랑을 분명히 알게 하셔서 나로 그 사랑의 한없는 부요를 발견하게 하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을 더해 주시되 나의 공로나 기도로 그리하지 마시고 주께서 내게 더해 주시는 그 사랑으로 인하여 내게서 주께 드리는 더 큰 사랑이 나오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